굿모닝 365 통바이블 시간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이스라엘 10지파의 통치를 이연받았던 여로보암이 안타깝게도 여로보암의 길을 만들며 하나님에게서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그 이후 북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전쟁과 쿠데타가 끊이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왕조의 여로보암 1세와 그의 아들 나답에 이어 나답을 살해하고 왕이 된 바아사와 그의 아들 엘라, 그리고 쿠데타를 통해 엘라를 죽이고 왕이 된 시므리에 이어서 또다시 쿠데타로 오므리가 북이스라엘의 여섯 번째 왕이 됩니다. 북이스라엘은 오므리 왕조를 발판으로 나라의 외형적 기틀을 세우기는 했지만 오므리와 그의 아들 아합 때 우상 숭배의 제약이 극에 달하면서 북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야를 보낼 준비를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이제부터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계속해서 선지자들이 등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다윗의 길을 원하셨는지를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성경 열왕기상 16장 21절부터 17장까지 읽어주실 분은 구여성교회 회장으로 수고하고 계신 김현숙 권사님입니다.
제161일 열왕기상 16장 21절. 그때 이스라엘 백성이 둘로 나뉘어 그 절반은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라 그를 왕으로 삼으려 하고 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더니 오므리를 따른 백성이 기낫의 아들 디브니를 따른 백성을 이긴지라. 디브니가 죽으매 오므리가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12년 동안 왕위에 있으며 디르사에서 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가 은 2달란트로 세멜에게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그 산 위에 성읍을 건축하고 그 건축한 성읍 이름을 그 산 주인이었던 세멜의 이름을 따라 사마리아라 일컬었더라. 오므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죄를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여 그들의 헛된 것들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오므리가 행한 그 남은 사적과 그가 부린 권세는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오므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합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아사왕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 왕이 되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니라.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욱 행하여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 행하는 것을 오히려 가볍게 여기며 시돈 사람의 왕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가서 바알을 섬겨 예배하고 사마리아에 건축한 바알의 신전 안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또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그 시대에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하였는데 그가 그 터를 쌓을 때에 맏아들 아비람을 잃었고 그 성문을 세울 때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으니 여호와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열왕기상 17장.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까마귀들이 아침에도 떡과 고기를 저녁에도 떡과 고기를 가져왔고 그가 시냇물을 마셨으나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가 마시게 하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이 일 후에 그 집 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이 나와 더불어 무슨 상관이 있기로 내 죄를 생각나게 하고 또 내 아들을 죽게 하려고 내게 오셨나이까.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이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여인이 엘리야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야 당신은 하나님의 사람이시요 당신의 입에 있는 여호와의 말씀이 진실한 줄 아노라 하니라. 아멘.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을 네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북이스라엘에게서는 계속해서 쿠데타가 발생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조는 바아사가 일으킨 쿠데타로 2대 만에 막을 내렸습니다. 그 후 바아사와 그의 아들 엘라가 통치하게 되는데 엘라도 군대 지휘관 시므리가 일으킨 쿠데타로 인해서 왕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시므리 또한 군대 지휘관 오므리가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소식을 듣고 왕궁에서 불을 지르고 자살함으로 7일 천하로 권력에서 퇴출하게 됩니다. 이렇게 오므리 왕조가 시작되면서 오므리는 사마리아를 수도로 정하고 그의 아들 아합 때 국력을 매우 튼튼하게 이끕니다. 그리고 오므리는 아들 아합을 위해 페니키아의 한 도시국가였던 시돈 왕의 딸 이세벨을 며느리로 데려옵니다. 이 일은 결국 북이스라엘 전체를 바알과 아세라 우상으로 가득 채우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성경은 오므리와 아합의 우상 숭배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아세라 상을 만들었으니 그는 그 이전에 이스라엘의 모든 왕보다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게 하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우상 숭배의 악이 가장 극심했던 시기, 그때가 바로 오므리 왕조의 아합 왕 시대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북이스라엘에 엘리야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것은 그 시대가 그만큼 참담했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엘리야의 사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 것인가를 가르치는 차원이 아니라 바알과 하나님 중에서 누가 참신이냐라는 문제를 놓고 싸우는 참담한 차원의 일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수년 동안 북이스라엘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심으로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십니다. 두 번째 포인트, 북이스라엘 오므리 왕의 권력 사유화는 여로보암 왕을 능가했습니다.
군 지휘관이었던 시므리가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소문이 나자 오히려 백성들은 시므리를 인정하는 대신 오므리 지파와 디브니 지파로 나뉩니다. 결국 오므리는 디브니를 추종하는 사람들과 내전을 치른 후에 쿠데타를 통해서 북이스라엘의 6대 왕으로 등극을 합니다. 그리고 오므리는 그 이전의 왕들처럼 6년 동안 디르사에서 북이스라엘을 통치하다가 사마리아 땅을 사서 그곳에 왕궁을 건축하고 사마리아를 북이스라엘의 수도로 삼습니다. 근데 사마리아 땅을 산 일은 토지 매매를 금지하는 제사장 나라 토지법을 어긴 것이었습니다. 사마리아는 해발 430m의 천은 요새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오므리 왕 때에 이렇게 수도를 디르사에서 사마리아로 옮긴 이후 경제적인 번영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오므리는 그 이전 북이스라엘의 왕들보다 힘써 악을 행하면서 여로보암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오므리의 최고 악행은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 법을 변경해서 오므리의 율법까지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포인트, 오므리의 뒤를 이은 북이스라엘 7대 왕 아합은 최악의 우상숭배 시대를 만듭니다. 오므리 왕조의 두 번째 왕이자 북이스라엘의 7대 왕인 아합은 사마리아에서 22년 동안 북이스라엘을 통치하며 그의 아버지 오므리의 뒤를 이어 악을 행합니다. 그의 악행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북이스라엘의 19명의 왕들 가운데 가장 악한 왕으로 역사에 남게 됩니다. 아합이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왕들 가운데 최고의 악행자로 역사에 남게 된 것은 그의 아내 이세벨의 영향이 매우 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합은 이렇게까지 악명 높은 유명 인사로 만들었던 이세벨은 페니키아의 한 도시국가인 시돈 왕의 딸이자 지독한 바알 숭배자였습니다. 이세벨은 성경에서 음행과 술수가 많은 악인의 대명사로 또 우상 숭배의 대명사로 역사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합은 이세벨과 함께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에 바알과 아세라의 신전을 만들었고 여로보암의 길에 이를 더해서 북이스라엘을 최악의 우상 숭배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엄한 경고의 말씀까지도 어기고 여호수아 때 무너뜨렸던 여리고성을 재건하기까지 했습니다. 베델 사람 히엘이란 자가 여리고성을 재건합니다. 히엘은 북이스라엘에서 하층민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는 여리고성을 건축할 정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히엘은 최고 지도부를 이루고 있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일반 백성들에게는 적지 않은 영향력을 끼쳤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히엘의 삶의 모습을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의 스타일은 대부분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스타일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히엘은 여리고성을 건축하면서 맏아들과 막내 아들을 잃어버렸습니다. 즉 죽었다는 것이죠. 이 사건은 호세아 선지자의 말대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가정이 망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한 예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 6장 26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무너진 여리고성을 재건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이와 같은 형벌을 징계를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경고하셨습니다. 그 경고대로 되어진 것인데 히엘은 이 경고의 말씀을 무시했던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 엘리야 선지자와 사르밧 과부는 순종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합니다. 엘리야가 숨어 지내는 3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까마귀에 이어서 이방 여인을 통해 엘리야 선지자를 공개받게 하셨습니다. 시돈 땅은 바알 숭배의 본거지이자 이세벨의 고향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사르밧은 두로와 시돈 사이에 있는 마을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아합과 이세벨을 피해 오히려 엘리야를 그 시돈 땅에 숨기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알과 아세라 신의 본거지인 시돈에도 하나님의 기근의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그 심판 속에서도 이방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에게 음식을 요구하자 사르밧 과부는 다음과 같은 답을 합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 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아멘. 그런데 사르밧 과부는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됩니다. 사르밧 과부는 이세벨의 고향인 페니키아의 시돈에 사는 이방 여인이었지만 하나님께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고 그 가정까지도 구원에 이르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마치 여리고성의 라합과 같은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경의 기록이 되어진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에게는 그 이후 한 차례 더 기적을 체험하는 일이 발생합니다. 바로 죽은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도 체험하게 됩니다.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같이 체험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남유다보다는 주로 북이스라엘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열왕기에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역사가 교차되어져 있는데 오늘의 본문은 주로 북이스라엘의 역사 이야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 10지파를 여로보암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다윗의 길로 나아가라고 신신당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다윗의 길이 아닌 여로보암의 길을 만들어서 북이스라엘의 19명의 왕들을 모두 그 나쁜 여로보암의 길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이 좁은 길, 생명의 길을 따라서 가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여로보암의 길이 아니라 다윗의 길, 생명의 길로 나아갑시다. 화이팅!